로니 맛있어요?
이거 배고프겠다.
암. <laughs> 어, 아가 울어? 어, 괜찮아. 로니는 <laughs> 로니 먹어 알겠어.
배고프지, 여보.
꼭꼭 천천히. 입 아 해봐. 이모 보여줘. 아. 없네. 앙앙앙. 꼭꼭. 입 봐봐. 아. 이모 보여줘. 아. 없네. 아구 잘 먹어. 아구 잘 먹어. 응, 아가도 배고프대. 로니도 배고프지? 로니도 맘마 먹고 아가도 맘마 먹자. 로니 반찬. 그러면 이렇게 줘야지. 이렇게 줄게. 꾹, 꾹.
고기 먹어.
암, 냠, 하나씩.
나도 짜장면 안 먹고 싶어.
근데 애기라 어떡해.
응, 아가한테 이모 가볼게.
나 쭈쭈 아니, 나 쭈쭈.
아, 아가 쭈쭈 주래.
어, 쭈쭈.
꼭, 꼭.